아이돌계의 절대 강자, 명불허전 넘버원 아이돌 슈퍼주니어가 지난 이십 일 데뷔 칠 주년 파티를 열어 팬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멤버들과 팬들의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았던 즐거운 팬미팅 현장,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이곳, 바로 슈퍼주니어의 데뷔 칠 주년 기념 파티가 이뤄진 현장인데요. 와우! 블랙 수트 입고 남성미 폴폴 풍기는 슈퍼주니어. 그들이 먼저 선보인 노래는 바로 정규 육 집 타이틀곡 Sexy Free and Single이었습니다. 여유롭지만 한 점 흐트러짐 없는 칼군무. 이야, 역시 칠 년차 가수답죠. 그럼 슈퍼주니어의 멋진 무대 잠시 집중해서 감상해 보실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 어요.
데뷔곡 트윈스로 첫 무대를 가졌던 슈퍼주니어가 벌써 데뷔 칠 주년을 앞두고 있다니 풋풋했던 모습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 정말 빠르죠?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최고의 그룹 슈퍼주니어를 소개합니다.
열렬한 환호 속에 차례차례 등장하는 슈퍼주니어의 멤버들, 팬들과 만나는 자리여서일까요? 팬분들의 밝은 미소가 멀리서도 눈에 띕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 어요.
척하면 척하고 나오는 슈퍼주니어와 팬들의 찰떡 호흡 정말 최고입니다.
사실 저희 슈퍼주니어라는 그룹이 삼 개월 프로젝트 팀에서 이제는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최고의 그룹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팬 여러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어, 땅에 묻힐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축하 케이크 네, 등장해주세요.
이때 슈퍼주니어의 데뷔 칠 주년 기념 파티를 위해 축하 케이크가 등장했습니다. 역시 한류스타다운 대형 스케일이죠.
이것이 바로 슈퍼주니어 스케일. 야, 전 세계 어, 지도가 지금 세계 지도가 그려져 있고요. 그 국기가 또 꽂혀져 있습니다.
슈퍼주니어의 시작은 대한민국이었다라고 하면서 그 대한민국 나라에다가 길을 꽂고요.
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슈퍼주니어 생일 축하합니다.
칠 주년. 자, 다 같이 불을 꺼주세요.
잠깐! 슈퍼주니어 엘프가 하나라는 아름다운 느낌으로 영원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어서 거짓말 탐지기 게임이 이어졌습니다.
멤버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까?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자, 오리나 하지마. 네, 오리나. 시작!
멤버들 간의 후끈한 우애를 알아볼 수 있는 게임도 이어졌죠. 바로 입술로 종이 옮기기 게임. 아밀라제의 교류를 통해 멤버들 간 우애가 한층 더 깊어졌을 거라고 믿습니다. 삼십 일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이특 씨, 팬들을 위한 애틋한 마음을 담아 영상 편지를 보내오기도 했는데 환하게 웃는 이특 씨의 사진으로 이루어진 영상 메시지에 많은 팬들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조금은 앞당겨서 했던 파티였는데요. 즐거우셨어요? 다른 그 어떤 때보다도 의미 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뭐 제가 뭐 군대 간다 얘기 참 많이 하고 있지만 저는 가더라도 슈퍼주니어는 계속 활동할 거니까 여러분들 큰 사랑 주실 거죠? 그리고 또 슈퍼주니어의 또 완전체 또 새로운 모습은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날 제가 돌아오는 날이라고 해서 약속드릴게요, 여러분께. 이천십사 년 팔월 달에 저희 슈퍼주니어 단단한 모습으로 새 앨범 들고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곁에 있어줄 거죠?
슈퍼주니어 언젠가는!
데뷔 칠 주년 파티의 마지막을 장식한 노래는 이상은의 언젠가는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라는 가사처럼 슈퍼주니어와 팬들도 행복했던 자리를 뒤로하고 언젠가 또다시 만날 날을 기약했죠. 칠 년간 흔들림 없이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었던 슈퍼주니어, 팬들의 지지와 지고지순한 사랑이 지금의 슈퍼주니어를 만들었다는 걸 알게 해준 시간이었죠. 데뷔 십칠 주년, 이십칠 년이 될 때까지도 함께하세요.